다른 카메라 백팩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다 모아놓고, 오! 안녕하세요, 무차가 아니라 미샤입니다. 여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저는 가벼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모멘토 가방, 지금 메고 있는 이 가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가방을 이번에 태국과 싱가포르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편하게 썼어요. 카메라가 워낙 고가품이다 보니까 카메라 가방들이 보통 되게 무겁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안정성은 물론이고 휴대성이 굉장히 좋아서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가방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한 건 바로 이 디자인이에요. 자, 일단 카메라 가방들이 그렇게 이쁜 게 많지가 않아요. 깔끔하고 각 잡힌 디자인으로 매끈하게 생긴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 카메라 백팩이 아닌 일상용 가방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포인트로 세계 지도가 새겨져 있는데 이게 꼭 여행용 가방 심벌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가방 제가 기존에 쓰던 게 원래 고프로 사백오십 에이더블유라는 국민 가방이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가방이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많이 무겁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허리가 아파서 자주 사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가방은 가방 자체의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디자인도 굉장히 일반 백팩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되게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가벼운 게 얼만큼 가볍냐면 이 가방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지금 요거를 탈부착할 수가 있는데 이걸 제거할 경우는 일 점 사삼 킬로그램 뭐 그 정도 무게가 된다고 해요. 그냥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가방이 가방 무게만으로 이 점 팔사 킬로그램이었던 거에 비교하면 굉장히 가벼워지는 셈이죠. 일단은 디자인과 가방 무게 하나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디자인과 그 다음 무게, 그러니까 휴대성이 굉장히 좋고 이쁜 가방이긴 하지만 기능이 떨어진다면 솔직히 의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가방이 또 카메라 가방으로서, 카메라 백팩으로서 굉장히 역할을 수행을 잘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파티션이 구분이 돼 있어갖고 이제 카메라 장비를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찍찍이로 돼 있기 때문에 파티션 크기를 줄이거나 늘리거나 원하는 식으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는 카메라 가방으로 당연히 해줘야겠죠. 근데 여기 플러스 알파로 제가 좋아하는, 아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망사가 들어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카메라 가방을 뒤집거나 그러면 이제 장비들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대참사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장비가 얼만데 그물망이 잘 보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떨어지지 않도록 잘 보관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하나 더 있다는 게 굉장히 되게 고려를 많이 해서 만들었다는 그런 가방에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었어요. 결코 제가 망사를 좋아해서 이 가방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 아닙니다. 어. 지금 보시면 또 이제 추가적으로 겉에 외부에는 이렇게 지갑, 저, 저 같은 경우는 여권과 국제운전 면허증도 여기 넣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쉽게 꺼낼 수 있는 이렇게 외부 파우치라 그럴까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카메라 가방이 장비를 어떤 상황에서도 보관을 잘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겉에 나일론 카보네이트 뭐 그런 걸로 이제 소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발수 기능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에요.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레인 커버를 꺼내서 뒤집어 씌우면 되게 안정적으로 장비를 보관할 수가 있겠죠. 비 오는 날에도 이제 걱정이 없는 거죠. 또한 제가 이제 기존에 쓰던 카메라 가방에는 액세스 커버는 없었어요. 카메라 같은 경우는 바로 꺼내갖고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액세스 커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인트로 영상에도 찍어놨죠. 이게 굉장히 편해요, 진짜. 이게 바로 카메라 기어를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어, 다시 넣어야지. 그런 경량화에 이어서 편의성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해놨습니다. 되게 여행용으로 굉장히 적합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캐리어에 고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캐리어 끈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이렇게 캐리어에 꽂고 다시 찍찍이로 붙여놓으면 캐리어에서 떨어질 일이 없어요. 다른 카메라 백팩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다 모아놓고 오! 이렇게 떨어져도 안심입니다. <laughs> 이제 겉이가 튼튼해갖고 별 걱정이 없어요. 제가 몇 번 떨어뜨렸거든요. 심지어 저는 장비를 꺼낼 때도 그냥 가방을 바닥에 놓고 장비를 꺼냅니다. 요 상판들이 되게 많이 긁혀있는 가방이 많아요, 제 가방들은. 그런데 그렇게 막 써도 가방에 별로 기스가 안 나요. 진짜 매끈해서 좋습니다. 근데 제가 딱 한 가지의 단점을 찾긴 했습니다. 그 단점이 뭐냐 하면 바로 십오 인치 노트북이 수납이 힘들어요. 십삼 인치 노트북까지는 무난하게 수납이 되지만 십오 인치 노트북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어진 지퍼에는 수납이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망사 위에 노트북을 올려놓고 이동을 할 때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찾은 유일한 단점입니다. 근데 그 외에는 정말로 만족스러운 가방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제로 볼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볼 수 있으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카메라 가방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다 모아놓고 좀 더 경량화에 신경을 써서 여행용으로 진짜 딱 알맞게 포지셔닝해서 나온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상 용도나 아니면 좀 가벼운 카메라 가방인데 믿을만한 카메라 가방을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딱인 가방인 것 같습니다. 다른 카메라 백팩과 비슷한 정도 레벨인 이십만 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카메라 백팩들이 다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죠. 디자인, 뭐 휴대성, 편의성, 그 다음에 뭐 발수 코팅, 뭐 재료 마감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한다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나온 거라고 그런 합리적인 그런 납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미야옹 여러분들, 일상이나 여행용 가방 혹은 망사를 좋아한다면 이 가방을 구매하셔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자옹. 땡. 땡볕에서 리뷰하니까 진짜 덥네요. 제가 이제 작업실을 송도로 옮기게 됐는데 송도 작업실로 아직 모든 짐들을 다 옮겨오지 못해갖고 어, 차량을 밖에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지금도 커피콩인데 완전히 탄 커피콩이 될 것 같아요.